안녕하세요 여러분, 샤론입니다. 오늘은 78회차 도전균열하는 날이죠. 오늘의 주인공은 나탈라의 복수와 오길드의 권위, 블랙손의 전투장비, 다네타의 증오, 총 4가지 세트를 착용한 복수비 악마사냥꾼입니다. 굉장히 어떻게 이런 조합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싶을 만큼 굉장히 그냥 아무거나 막 입은 애예요. 어쨌든 한번 진행해 보면서 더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우선은 저도 이 친구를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너무 좀 그런 무책임한 발언이지만 실제로 맞습니다. 이 친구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놨지? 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저는 우선은 4번이 이 친구가 도약 기술이에요. 그래서 4번으로 굴러다니면서 이제 깰게요. 지금 저는 파랑이 만나서 2번, 3번 누르면서 이 복수의 비 효과를 사용하고 있어요. 속도 먹었습니다. 야, 이씨, 구르는 거 하나 빨라요. 역시 악사는 이게 좋죠. 그리고 2번, 3번이 복수의 비와 복수 효과예요. 스킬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굴러다니면서 4번으로 굴러다니면서 이 지금 막 비가 하늘에서 막 화살비가 내리잖아요. 2번, 3번 눌렀기 때문입니다. 네, 맵에 이렇다. 나갑시다, 그냥.
어둠이 널 기다린다.
예! 별로 좋지 않은 맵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맵 별로 싫어해요. 우선 잠챙이 잡으면서 노랑이 만났습니다. 노랑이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로 2번, 3번 누르면서 복수와 복수의 비 효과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징후가 떨어졌을 때 저는 왼쪽 클릭하고 있어요. 그리고 왼쪽과 1번 클릭하고 있습니다.
버틸 수가 없을 것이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가 55단이에요, 여러분. 신단입니다. 보호막! 노랑이. 어쨌든 게이지는 쫙쫙 잘 밀립니다. 그리고 나름 이 복수의 비 효과가 나름 괜찮아 보입니다.
달콤한 조금만 더.
약간 시각적으로 뭔가 멋지네요. 그리고 오늘 이 악마사냥꾼 저 날개도 엄청 멋진 것 같아요. 아니, 뭘 끼면 저 날개가 저거 생기는 거죠, 여러분? 제가 몰라서 여쭤봅니다.
이건 막
이거 잔챙이 죽이면서 나가고 있는데 이렇다 하게 게이지를 막 쫙쫙 밀릴 만한 연속적인 정예는 없습니다. 4번 누르면서 굴러가고 있어요. 저는 도약이 4번이네요. 얘네. 집중 먹었습니다. 파랑이 만났고요. 얘는 모래말벌이 아니라 사막 쐐기벌이에요.
피를 보게 해주마.
피를 보게 해주마. 그래도 55단이지만 나름 굉장히 잘 잡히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왠지 제가 길을 잘못 들은 건가요? 아니죠? 노랑이 만났고요. 좀비 노랑이에요.
복수는 달콤한 것.
굴러다니면서 3번, 4번 누르고 있어요. 약간 볼거리가 좀 있네요. 사실 저도 이 세팅이라는 게 도전균열에서 이렇게 해봐라 하니까 하는 거지 사실 이렇게는 안 하잖아요. 이렇게 막 그냥 막 짬뽕 세트를 하시는 분은 없지 않을까요? 파랑이 만났어요. 달혈족 전사예요. 도전균열 덕분에 저 이렇게 특이한 세트도 해보고 좋은 경험이네요. 불타는 야수! 그런데 지금 제가 96%라서 이제 왕뜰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약간 걱정했던 거와 우려했던 거와 달리 생각보다 잘 밀어져서 다행입니다. 얘 걔잖아요. 걔 망치, 망치. 하나, 둘 하고 피하면 되는 애. 저는 굴러다니면서 지금 복수의 비 스킬을 쓰고 있어요. 예! <laughs> 저는 78회차 도전균열, 탈라샤의 복수와 오길드의 권위, 블랙손의 전투장비, 다네타의 증오 총 4가지 세트를 착용한 이 특이한 복수의 비 악마사냥꾼 4분 30초 만에 완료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랄까요? 굉장히 특이한 세트를 착용해봐서 우와, 우와, 악마사냥꾼 원래 이런 춤도 추나요? 약간 발레 같은 춤이네요. 이렇게 특이한 세트를 착용한 친구는 처음이었지만 어쨌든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너무 어렵지도 너무 까탈스럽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저도 약간 감기에 걸렸어요. 어쨌든 여러분 우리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